안녕하세요. 해별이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빠가 이됩니다.
오늘은 지갑을 만들 건데요. 이게 샘플이고요. 요런 색깔, 우리가 만들 거는 요런 색깔.
네.
이 색이 더 진해요.
네. 만들어서 어디다 쓰려고요?
어, 하나는 선생님 줄 거고요.
음.
하나는 아빠 가이드 회사 이모 줄 거고, 하나는 당근마켓에 팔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같이 만들어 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명함 지갑을 만들 건데요.
지금
요 종이에다가 어, 그 도안을 먼저 그려 넣을게요. 그 도안은 이 아빠 가이드가 만드는 이 치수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려서 만들게요.
네.
해별이 가이드도 도안 만들어 보실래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자, 연필 좀 주세요.
연필이요?
네.
응. 이게 아빠 가이드가 오늘 회사에서 가져온 연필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도안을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이 도안을 여기다 붙일 거예요. 붙여서 또 자를 거예요. 자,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뭐 하면 될까 이제. 그리던 많은 응?
이제 도와줄 일이 있어요. 자, 됐습니다. 요거 하나 만들었고, 요거 판 하나 만들었어요. 판도 어, 싹둑싹둑 자를 거예요.
음...
해별이 가이드님, 일단 저는 다 잘랐어요.
네? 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이건 이렇게 접힐 거고요.
네.
요건 이렇게 접힐 거고, 여기다 붙일 거고요. 요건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할 거예요.
제 생각에는 여기가, 여기가 좀 더 예쁘게 여기가 좀 동그랗게 됐어.
네, 네. 아하, 그렇죠.
그게 더 예쁘지 않나요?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자르지 않고 그냥 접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접었어요. 그래서 이게 바느질이 없고 이렇게 네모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잘랐어요.
잘랐잖아요?
네.
그러면 자르고 여기를 동그랗게 하면 돼요. 그렇게 해볼게요. 해별 가이드는 이거 같이 안 하나요?
네.
이걸 이렇게 붙일 건데요. 붙이기 전에 이렇게 똑딱이를 붙여야 되잖아요. 똑딱이.
네.
그래서 똑딱이 위치를 정할 거예요. 똑딱이. 똑딱이는 제가, 네, 남대문에서 제가 사왔잖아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번 여기 이 비닐봉지에 있는 떡, 떡볶이.
떡볶이가 아니라 똑딱이겠죠.
<laughs> 똑딱이는 약간 검은색의 은빛이 나는
네. 빼기가 어려워요.
똑딱인데요.
네, 할 때는,
이렇게 힘들게 떼야 돼요. 손톱이 부러질 수 있으니 손톱 꼭 자르세요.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떡볶이를 <laughs> 연결하면 됩니다.
똑딱이죠.
이거랑 이거랑 이게 세트예요, 다?
네.
어떻게 연결하는 건가요?
어, 잘 알려드릴게요. 아, 그거는 기계 필요해요.
요렇게 요렇게.
일단 여기다가,
일단 요런 음 약간 이건 은빛이 나고 이건 약간 은빛에서 회색빛이 나는 똑딱이입니다.
네, 뚫어서, 자, 이렇게 뚫었어요. 여기 똑딱이 넣을, 똑딱이 넣을 곳입니다. 자, 으짜, 빵꾸가 났습니다. 자, 뚜껑.
우와, 완성됐다.
똑딱이. 자, 요거를 이제 넣어야죠.
그래, 잘했지 않아?
엄청 잘했어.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하자. 변신 로봇도 팔았다.